여러분, 혹시 매일 먹는 음식이 여러분의 건강과 수명을 얼마나 크게 좌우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장수와 건강을 위한 식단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분들에게 중요한 주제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대사 기능이 변화하고 이에 따라 우리의 식단과 생활 방식도 달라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무엇을 먹어야 한다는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어떻게 먹는 것이 장기적으로 건강에 좋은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영양학 연구의 문제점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연구가 식단과 건강 사이의 관계를 분석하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빈도 설문지와 같은 도구는 사람들이 실제로 먹은 음식을 정확하게 기록하지 못하게 할 때가 많습니다. 이는 연구 결과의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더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을까요? 최근에는 인공지능과 원격 사진 촬영 같은 기술을 활용해 보다 정확한 식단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연구들이 이러한 최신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있어 우리가 접하는 정보가 항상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면서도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식단 관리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바로 칼로리 제한입니다. 칼로리 제한은 말 그대로 우리가 섭취하는 칼로리 양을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 밀도가 높은 음식을 선택해 적은 양으로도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방법은 여러 연구에서 수명 연장과 질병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영양소 밀도가 높은 음식들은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드렸으니 영상 시청 후 꼭 참고해주세요. 칼로리 제한이 왜 중요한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신진대사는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이는 우리가 젊었을 때와 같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몸이 그것을 처리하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과적으로 남는 에너지가 체내에 지방으로 축적되거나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과 같은 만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섭취하는 칼로리를 조절하고 몸에 불필요한 에너지가 축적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칼로리 제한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식사 시간 조절입니다. 이는 하루 중 특정 시간 동안만 음식을 섭취하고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공복 상태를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십육 시간 공복 후 팔 시간 동안만 음식을 섭취하는 백육십팔 방식이 대표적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칼로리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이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을 변화시켜 대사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의 질도 매우 중요합니다. 칼로리를 제한한다고 해서 무조건 적게 먹기만 한다면 오히려 영양 결핍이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소 밀도가 높은 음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양소 밀도가 높은 음식이란 적은 양으로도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제공해주는 음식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채소, 과일, 견과류, 그리고 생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는데요. 이를 방치하면 결국 근감소증이라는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한 근육 손실이 아니라 신체 기능 저하와 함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매 끼니마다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고기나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뿐만 아니라 두부나 콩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도 좋은 선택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탄수화물 섭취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과다하게 섭취하고 있는데요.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 흰빵, 설탕 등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에 통곡물이나 채소에서 얻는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지방 섭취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방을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에는 좋은 지방도 필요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이나 아마씨유 같은 식물성 오일에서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자면 오십 대 이후에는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 밀도가 높은 음식을 선택하고 칼로리 제한과 함께 식사 시간 조절, 그리고 단백질과 좋은 지방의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식습관 변화는 단순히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 유지와 수명 연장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